안녕하세요. 오늘 말씀입니다. 이 세상에서 죽음을 보지 않고 하늘로 들려 올라간 인물이 있는데요. 바로 에녹입니다. 에녹은 어떻게 살았길래 죽음을 거치지 않고 하나님께서 일찍 데려가셨을까요? 성경을 보면 에녹이 한 일은 두 가지뿐이었습니다. 므두셀라를 낳은 후 300년을 하나님과 동행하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그는 365세를 살았더라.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더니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아니하였더라. 에녹은 300년을 하나님과 동행하며 첫 번째로 자녀를 낳았고 두 번째로 그는 하나님과 동행했다고 합니다. 여기서 동행은 영어로 함께 걸었다 라는 뜻입니다. 에녹이 300년 동안이나 하나님과 함께 걸었다는데 치유가 일어났거나 사람을 살리는 일이 일어난 것도 아닙니다. 당시 타락한 가인 족속에게 가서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라고 선포한 것도 아닌데 그럼 에녹은 하나님과 동행하며 무엇을 했다는 뜻일까요? 하나님과 동행한 자 에녹 하면 다음 말씀이 떠오릅니다. 믿음으로 에녹은 죽음을 보지 않고 옮겨졌으니 하나님이 그를 옮기심으로 다시 보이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는 옮겨지기 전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 하는 증거를 받았느니라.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이 말씀을 보면 하나님과 동행한다는 의미를 좀 더 깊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에녹은 하늘로 옮겨지기 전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는 인정을 받았는데 이 인정의 핵심이 바로 믿음이었습니다. 히브리서는 이 믿음을 두 가지로 표현합니다. 하나는 하나님이 계신 것을 믿는 믿음이고 다른 하나는 살아계신 이 하나님을 찾으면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분임을 믿는 믿음입니다. 에녹에게는 이 믿음이 있었고 이것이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시게 한 것입니다. 우리가 만약 누군가와 동행하기 원한다면, 여정을 함께하기 원한다면 목적지가 같아야 합니다. 그 목적지를 향해 같은 마음, 같은 속도로 길을 가야만 동행이 가능하며 이 동행의 여정에서 서로의 마음과 생각의 깊은 것들을 함께 나누는 교제가 이루어집니다. 모두가 하나님을 떠난 그 시대에 에녹은 하나님과 마음과 생각을 나누며 300년간 동행하여 하나님의 위로가 되었던 것입니다. 이 동행이야말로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신 목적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동행을 얼마나 좋아하셨으면 에녹을 그냥 데려가셨을까요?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것은 그분과 함께하는 것입니다.
물론 이 동행의 의미가 삶의 실제적인 자리에서 구체적으로 풀어지는 데에는 또 다른 차원의 도전이 요구됩니다. 하지만 핵심은 그분과 함께 깊은 것을 나누며 그분의 의중을 따라 행하는 것입니다. 양은 그의 음성을 듣나니, 동행이란 우리를 인도하시는 주님의 음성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에녹처럼 노아처럼 그리고 양처럼 우리는 날마다 매 순간 목자의 음성을 듣고 그 음성이 인도하시는 방향을 따라 한 걸음 한 걸음 주님과 걸어야 합니다. 비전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그 비전으로 인도하는 하나님의 음성을 날마다 쫓아가는 것, 이것이 동행입니다. 하나님이 동행하시는 삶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